지금 마라탕과 꿔바로우를 시켰고 기다리고 있어요. 9시, 지금 시각 9시 19분. 존나 배고프고요. 홈런볼로 버텨볼게요.
좀 해. 야, 봉투 없어?
봉투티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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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서트 한번 찍고. 우선 짠. 국물 맛을 한번. 오, 기름 개쩔.
네.
<laughs> 바로 기침 나오고요.
사골 국물 맛. 좋은데?
아주 좋아요.
내가 고기를 많이 해가지고 행복해. 아, 어묵이 이건가? 그건가 봐.
어묵 선택했어?
응. 아니, 나는 구운 어묵이라 그래가지고 그거 구워서 튀김처럼 어묵 나오는 거잖아. 그런 거 줄 줄 알고.
나도 사이드처럼 나올 줄 알았어.
맞아. 그 신전은 아니고 약간 그런 거.
근데 더 매워도 될 듯?
이렇게 많이는 모르니까 마셔야겠다.
꺼발려.
이거 나 이거 맛있어.
야, 개쫀득쫀득해. 도라스. 꿔바로 도라스.
이거 먹고 바로 꼬발로 먹어야지.
와우, 와우.
음,
꿔바로 도라스.
아니 솔직히 다들 출연 제의 받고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.
중국 당면.
나도 둘 다
저는 정말 현실 커플들이 한 번쯤은 생각은 해봤을 법한 그런 것 같아요.
그치.
그냥 오래됐고 좀 질리면은
왜냐면 익숙함인지 설렘인지.
그런 느낌.
생각할 만한 듯.
상상을 실현시켜줘. 저분이랑 나랑 연애하면 어떨까 이런 상상은 할 수 있잖아.
네.
그치, 실현하면 안 되지.
근데 이거를 실현시켜버린.
그치?
근데 이거 말을 잘해야 되는 게 만약에 내가 영지 씨랑 지금 연애 중인데 장도연 씨를 보고 설레어하고 하면은 정말 이상한 건데 지금 둘 사이는 너무 안 좋아요.
실현시키면 안 되지?
커플은 커플인데 커플이 아닌 느낌의 커플인 거잖아요.
네.
그럼 왜 사귀냐고.
커플이 연애를 유지해야 하는지 아니면 여기서 끝내야 되는지 고민은 똑같이 갖고 있는 거죠. 벼랑 끝에.
이거는 우유크림 도넛. 이거는 레몬크림 도넛. 먹어도 돼?
먹어!
아니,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? 내가 저번에 그 너가 유튜브에 올린 거에도 내가 너가 먹어도 되냐고 물어본 거 내가 먹자 이러는 거야.
아,
얼마나 기다려야 돼? 이렇게 물어보고 내가 웃으면서 막
우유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야, 내가 한 입 먹여줄까?
너가 먹여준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나한테?
아니, 자기 화장하느라 바쁜 것 같으니까 먹여줄까?
괜찮아. 너 이미지를 그렇게 포장하려고 하지 마.
나 진짜 남자친구한테도 안 이런다.
너 이미 쓰레기야.
어, 나 먼저 먹여주는 사람 아니고 내 입 먼저 챙기는 사람이다. 먹여주는 거, 먹여주지 않고 내 입 먼저 챙기는 사람이라고.
너가 원래?
어?
너가 원래?
어.
원래 그렇게 악독한 사람이라고.
야,
원래 그런 사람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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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존맛.
아, 앞머리 진짜 짜증나.
야, 존맛. 왜 이렇게 빨리 먹어봐. 우유크림 먼저 먹어봐. 존맛, 존맛.
내가 내 남자친구야?
사진 찍어드릴까요?
아니요.
얼른 먹어. 맛있는데.
먹는 게 중요하거든.
왜 이렇게 먹질 못하니?
앞머리 때문이야. 이러고 나면 그냥. 그 노래가 너가 사랑하는
It's something that I felt the wheels of motion slowing down for you.
아, 여기 view가 좋다. 혹시 뉴욕 view인가요?
지랄하지 마세요.
아, 어쨌든 각 1병씩 했습니다. 하이파이브! 얼른 먹자.
네, 먹어봐요.
맛있겠다. 칼칼 걸쭉해 보여. 아,
짭짤하다. 맛있는데?
맛있어. 야, 근데 우리 이 시간에 첫 끼 먹는데 맛있을 수밖에 없어.
매콤하네.
아하하. 얼큰하다.
아저씨예요?
얼큰하다.
죄송한데 방금 저희 아빠랑 리액션 똑같았어요. 우리 아빠가 뜨겁고 매운 거 먹을 때.
얼큰해. 아. 어, 진짜 오늘 날씨면 괜찮은데? 오늘 날씨 괜찮은데? 소리 들었어?
우리의 사랑은 강릉까지 점령했어요. 어때요?
송군 보고 있나?
송근?
나 바람났어.
송근이야? 그 남자 이름?
아니, 송군이라고 했는데
송근? 아, 성이 송이야?
보고 있나? 나 지금 다른 여자랑 바람피는 중이야.
그런 남자 따위 잊어버려. 내가 있잖아.
나 지금 다른 여자랑 바람피는 중이야. 너 따위로 살지 마, 이제. 죽여버리고 그 전에.
그런 남자 따위 잊어버려. 내가 있잖아.
어쩔 수 없어. 영원히 살아야 돼.
<laughs> 미친년.
영상 찍고?
핸드폰 내 거 핸드폰 좀 줘봐.
아니, 재창이가 한 번 나가면 계속 나와.
맛있어.
커피?
나도 하고 싶어, 자기. <laughs> 야, 저 소리 들려야지 바닷가에 온 거 같지.
나 그거 생각났어. 그 엑시트의 구조 신호.
나 엑지트 안 봤어.
진짜 인생 어떻게 산 거야?
야, 그거 영화 한 번 안 봤다고 인생까지 논할 일이야?
진짜 뭐 하고 산 거야?
진짜 너무한다. 오늘 하루 어땠어?
고되고 역경과 고난이 이렇게
원래 여행은 그런 맛이지. 즐거웠단 말을 안 하시네요?
즐겁고 행복하고 나중에 진짜 날씨 좋을 때 남자친구랑 같이 오고 싶어요.
아니, 저랑 오늘 하루를 보내셨는데 저랑 보낸 소감을 말해야지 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세요?
그러면 안 되나요, 제가? 제 미래를 제가 얘기하겠다는데? 진짜 까베기. <laughs>
<laughs> 존나 안 싸우기로 우리 약속해놓고 존나 선 발 넘을 듯 말 듯 오죠.
아, 맞다. 미안해, 까먹었어, 그 사실을.
짜잔.
유부장이다. 유부장 편을 보냈어.
만석 닭강정.
하나.
와우. 짜증나, 짜증나. 오케이. 짜증나, 짜증나. 네.
수고하셨습니다, 오늘 하루.
이거밖에 안 돼, 양이?
응.
생각보다 적다.
근데 배부를 거였잖아, 어차피 너.
어, 국살이 많이 그치?
죄송합니다. 아유.
떡살이 많은 것 같아, 근데.
다 뻐꾸기 같은데?
죄송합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그 사이에서
근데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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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!
아, 고맙습니다.
닭강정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.
예, 고맙습니다.
아, 이런 거 먹어, 이런 거.
약간 달달해. 달달한 노.
시큰 닭강정을 오랜만에 먹어.
아까 걸으신 마주친 분들 같은데요?
고3 가연이 버전. 안경 존나 도수 높은 거 끼지만 머리 핀 꽂고 머리끈 이쁜 거 착용하고 눈이 존나 충혈됐다.
이런 맛있는 음식을 두고 찍지 않으면 반. 완전 맛있어요.
완전 맛있어?
완전 숯불 향이 엄청.
숯불 쩔어?
향이 너무 좋은데? 맛있다. 오늘 쌈으로 먹어야겠다.
우리 집 앞에 맛집 많네.
원래 맨날 뭔가 다른 동네만 가고.
그러니까.
뭔가 앞으로는 좀 동네를 섭렵을 하고 나서 가는 것 같아.
응. 음. 응.
다른 지역.
그러니까. 나 근데 동네 많이 타파하고 있어. 노력하고 있어.
쌈을 한번 또 설쳐보면서
나 약간 그 고수 닭갈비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완전 구운 닭갈비. 우리 집 주변에 너무 맛집 많잖아. 음. 완전 술안주다.
튀겨 먹어야 돼. 아, 너무 맛있어.
가운데 머리를 좀 풀리고.